삶과 죽음, 그 경계 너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한 여성의 경이롭고도 심오한 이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현실과 존재의 의미에 대해 깊은 질문을 던지게 할 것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다른 이들에게도 이 경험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와 구독은 저희가 이처럼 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세상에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 나눔의 손길 위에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 한 추상화가가 겪었던 잊을 수 없는 임사체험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인 2015년의 어느 날 차가운 수술대 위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당시 안타깝게도 뱃속의 아기를 잃고 응급수술을 받아야 하는 절체절명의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대로 두면 제 목숨마저 위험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의 혼란과 충격, 그 깊은 트라우마는 지금도 제 마음속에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수술대에 누워 천장의 조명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내 마지막 기회였는데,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과 우울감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주변을 둘러싼 의료진들이 저를 보며 미소를 지어주었지만 마취제가 몸에 투여되는 순간 짧지만 강렬한 공포, 그리고 다음 순간 저는 사라졌습니다. 제 의식은 육체를 떠나 거대한 푸른빛과 백색빛이 뒤섞인 소용돌이 속으로 세차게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것은 제가 평생 본 적 없는 가장 경이롭고 영롱한 빛의 터널이었습니다. 더 이상 인간의 몸에 머무를 수 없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제 영혼이 말 그대로 그 에너지가 넘치는 빛의 소용돌이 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빛은 저를 부르고 있었고 저는 그 부름에 응답해야만 했습니다. 마치 아주 오래전부터 정해진 임무를 수행하러 가는 것처럼 그곳으로 가야만 한다는 강렬한 확신이 들었습니다. 빛의 터널을 통과한 찰나 저는 어느 방 안에 서 있었습니다. 그 공간은 눈부시게 밝은 빛으로 가득 차 있었고 중앙에는 거대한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듯한 두 개의 순백색 왕좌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왕좌에는 두 명의 존재가 그들을 본 순간 저는 즉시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어디에 와 있는지 알 것 같아. 정확히 어딘지는 몰랐지만 제가 세상을 떠났다는 것, 그리고 마침내 집에 돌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집에 왔구나. 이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는 순간 마치 우리가 이 세상에 오기 전 가졌던 저편 세상의 모든 고대 기억들이 한순간에 되살아나는 듯한 엄청난 경험이었습니다. 왕좌에 앉아 저를 맞이한 두 존재는 아주 특별했습니다. 그들은 남성도 여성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남성성과 여성성, 그 두 가지 성별이 하나로 완벽하게 융합된 듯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머리카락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머리 한 올 한 올이 남색과 흰색이 섞인 길고 부드러운 깃털의 형태를 하고 있었죠. 마치 아메리카 원주민 추장들이 쓰는 그들의 키는 아마 4m에서 5m는 좋게 되어 보였습니다. 왕좌에 앉아있는 모습은 그야말로 장엄했습니다. 깊고 영원한 지혜를 담고 있는 듯한 남색 눈동자, 그리고 하늘처럼 맑고 부드러운 연푸른색 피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상반신은 인간과 비슷한 형태였지만 하반신은 물고기의 꼬리 모양을 하고 저는 그저 넋을 잃고 그들을 바라보았고 그들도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 사이에는 어떠한 말도 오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존재 자체에서 흘러나오는 깊고 평화로우며 사랑이 가득한 에너지가 제게 흘러들어왔습니다. 마치 텔레파시처럼 그들의 생각이 제게 전해졌습니다. 괜찮다. 너는 이제 여기에 있다. 너의 진짜 집에 온 것이다. 모든 것은 괜찮을 것이다. 그 순간 제가 이전에 겪었던 모든 경험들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결혼 생활도 부모님과 형제자매, 가족과의 추억도 제 삶 전체의 기억들이 모두 희미해졌습니다. 오직 중요한 것은 집에 돌아왔다는 사실과 이 영적인 차원에서의 제 진정한 모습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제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번 생에서 아이를 갖지 않기로 계획되어 있었다고 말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을 짓누르던 모든 압박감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특정 나이가 되면 아이를 낳아야 한다는 사회적 압박감, 주변의 기대, 그리고 제 스스로 가졌던 부담감까지 모두 사라지고 거대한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사실 저는 아이를 간절히 원하면서도 동시에 이 혼란과 고통, 슬픔이 가득한 세상에 새로운 생명을 데려오는 것에 대한 깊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사랑도 존재하는 세상이지만 이 지상에서의 삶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한국 분들께서도 치열한 경쟁과 삶의 무게 속에서 비슷한 고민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들은 제가 이 땅에서 아이를 기르는 것 외에 다른 사명이 있음을 알려주었고, 저는 마침내 그 사실을 받아들이며 완전한 평화와 행복을 느꼈습니다. 저는 저의 진짜 고향에서 저의 영혼의 가족과 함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황홀한 순간도 잠시, 제 의식은 순식간에 그곳을 떠나 다시 병원 침대 위로 빨려 들어왔습니다. 돌아오기 직전 그 존재들은 제게 앞으로 세상에 일어날 여러 사건들과 제 삶의 시나리오들을 파노라마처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제 안에 어떤 특별한 선물을 심어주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직 그 선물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아가는 과정에 있지만 말입니다. 제가 정신을 차렸을 때 마취과 의사가 겁에 질린 얼굴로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깨어나자마자 그에게 유창한 고대의 언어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언어는 카와 같은 특정 자음과 돌고래의 높은 초음파 소리, 그리고 고래의 깊고 웅장한 소리가, 저는 그 언어를 완벽하게 구사하며 흥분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제 남편은 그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며 제가 하는 말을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그저 괜찮아, 괜찮아 하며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저는 약 10분 동안 그 언어로 제가 방금 보고 온 놀라운 세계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 세상은 진짜가 아니에요. 하나의 환상일 뿐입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저곳이 진짜 현실이에요. 그곳에서 우리는 진정한 창조자가 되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즉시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우리는 모두 그곳에서 진정한 예술가입니다. 마침내 제 의식이 완전히 돌아왔을 때 저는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남편은 제가 몇 분간 심장이 멈췄었고 사후세계를 경험하고 돌아온 것 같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저는 제가 만난 존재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반인반어의 모습, 푸른 피부, 깃털 머리카락. 도대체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그 후 저는 수많은 자료를 찾아보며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아프리카의 도곤족 신화에 제가 만난 존재들과 비슷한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시리우스 B 행성에서 온 돌고래와 같은 존재들에게 지식을 전수받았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연구를 거듭할수록 제가 다녀온 그 영적인 차원이 일종의 물의 세계, 유동적이고 모든 것을 품는 근원적인 공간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곳은 이 세상보다 훨씬 더 깊은 지혜를 품고 있었고 태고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의 존재들은 영원하며 시공간을 초월하여 항상 그곳에 존재해왔습니다. 임사체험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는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하게 에너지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 곁에 있기만 해도 그들이 말하지 않아도 그들의 생각과 감정, 그들이 겪고 있는 트라우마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낯선 사람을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그들의 삶에 대한 수많은 이미지와 정보가 제 머릿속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때로는 아름답고 멋진 이미지도 있었지만 때로는 매우 어둡고 부정적인 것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너무나 압도적이어서 결국 저는 더 이상 도시에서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에너지가 뒤섞인 도시의 혼잡함은 저를 너무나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훨씬 더 조용한 곳으로 이주해야만 했습니다. 지금은 그리스의 한 아름다운 섬에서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물과 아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물은 단순히 액체가 아니라 신성한 의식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물은 우리 위에도 아래에도 우리 주변과 우리 안에도 존재합니다. 그것은 하나의 언어이자 에너지이며 우리가 원하는 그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물은 이 세상의 모든 정보를 담고 있는 거대한 하드디스크와 같습니다. 우리가 물에게 말을 걸고 귀를 기울이면 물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임사체험 이후 저는 물속에 있을 때마다 미래 세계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와 영감을 다운로드 받기 시작했고 그것들을 글로 쓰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내면에 잠재된 강력한 힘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저를 슬프게 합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삶을 원하는 대로 창조할 수 있는 강력한 존재입니다. 우리 내면의 감정과 생각, 트라우마가 바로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높은 주파수, 즉 기쁨의 상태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제가 경험한 저편의 세상에는 오직 기쁨과 창조, 풍요와 사랑만이 존재했습니다. 두려움, 질투, 죄책감, 슬픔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곳은 어떠한 판단도 없는 가장 순수하고 깊은 우주적 사랑으로 가득한 공간이었습니다. 이 땅에서는 제 남편에게서조차 느껴보지 못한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끌어안는 완전한 사랑이었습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의 삶은 때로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주파수를 높게 유지하고 사랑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영원한 존재이며 죽음은 그저 우리가 잠시 입고 있던 이 육체라는 잠옷을 벗고 진짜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일 뿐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생존하기 위해 애쓰지만 저편 세상에 가보면 이 모든 걱정이 얼마나 부질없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왜 그렇게 걱정하며 살았을까? 하고 말이죠. 저는 지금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바탕으로 매일매일을 행복하게 살아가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를 걱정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미래를 창조하는 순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일에 집중한다면 우리의 내일은 더욱 즐겁고 평화로운 순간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물과 더 가까워지십시오. 마음이 힘들고 우울할 때 차가운 물에 몸을 담그거나 바다나 호수, 강가로 가보십시오. 물에게 이야기하고 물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물은 언제나 여러분에게 길을 보여주고 말을 걸어올 것입니다. 그저 마음을 열고 듣기만 하면 됩니다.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여정에도 깊은 평화와 사랑이 늘 함께하기를